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팔 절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아멘. 어, 요한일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사랑입니다. 근데 이 사랑은 일방통행이 되어서는 안 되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또 서로의 관계를 회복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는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사랑의 또 다른 어떤 표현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 특히 하나님과의 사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사귈 수 있다. 전능하신 창조주인 그 하나님이 피조물인 우리와 더불어 교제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더불어 사귀고 만나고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죠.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은혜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사귐의 은혜가 아닌 어떤 우리의 필요를 따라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접근을 조금 다시 해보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교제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요한은 이렇게 시작을 했었죠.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하나님과의 사귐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막혀있던 그 허물을, 그 벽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허무시고 하나님과 다시 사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랑을 다시 잊지 않고 살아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닙니다. 가까운 곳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과 교제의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 거죠. 그런데 그 빈틈을 타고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세상의 유혹이라는 거죠. 이 세상의 유혹은 마귀가 사용하는 가장 탁월한 방법이며 가장 흔한 방법입니다. 우리의 틈을 들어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고 하나님과의 사귐을 가로막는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의 유혹, 특히 성경에는 또 세상의 풍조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사용해서 이것을 말하고 있는데, 이 어떤 문화와 죄를 조장하고 부추기는 그러한 모든 가치관이나 세상의 어떤 기준들, 자기만을 사랑하고 살려고 하는 그러한 정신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깨뜨리고 우리 안에 그나마 남아있는 은혜를 소멸하게 만드는 이 마귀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게 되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이러한 사귐과 교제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선택하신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세상 풍조, 세상의 유혹 앞에 무너지고 관계가 깨지는 우리들을 향하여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죄를 짓는 자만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계속해서 죄를 짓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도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말하는 마귀의 유혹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유혹을 물리치고 멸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아들을 믿는 자로 말미암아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과 교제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과 교제의 시간을 사모해야 되고요. 그것을 방해하고 가로막고 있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날마다 묵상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묵상을 하더라도요, 우리의 빈틈은 항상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 십자가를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오늘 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세상을 이겨야 된다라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세상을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하나님과의 이 사귐을, 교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교제를 깨뜨리는 마귀의 어떤 유혹 앞에 우리의 자세는 세상을 이겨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표현 자체를 잘못해서 오해하게 되어지면 힘과 능력을 가지고 싸워야 된다. 대적이 너무나 많은데 그 대적이 눈앞에 펼쳐지는 그런 어떤 상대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뭔가의 어떤 지금의 이 상황들 속에서의 정말 현실적인 승리, 이김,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세상은 그런 세상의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내 어떤 힘을 과시해서 나보다 어떤 약자에게 뭔가 내가 말로써 힘으로써 그 힘을 과시해가지고 이기는 그러한 어떤 과시적인 그러한 이김이 아니라, 본문이 말하고 있는 세상에서의 이기는 그러한 믿음은 다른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데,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이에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랴. 이 말씀을 제대로 해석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다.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믿음이 뭐냐라는 거예요. 내가 힘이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일까요? 내가 상대방보다 낫다라고 하는 믿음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결국 세상을 이긴다라는 거예요.
이 말의 뜻은 내가 힘을 과시하고 능력을 과시해서 뭔가 상대방을 제압하고 과시하는 그러한 힘, 이 세상적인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떨 때는 참아야 되고 어떨 때는 고개를 숙여야 되고 어떨 때는 낮아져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그것이 승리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본받고 따라가는 그러한 믿음의 현장이 세상을 이기는 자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강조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이나 요한 일, 이, 삼서나 이런 데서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백 번 이상 썼거든요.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근데 그 세상을 해석할 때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의 이 창조의 세계를 세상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표현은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세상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이 창조의 세계와 그 창조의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세상은 그것과는 더 다른 영적인 세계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 말씀의 뜻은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이건 우리 현, 현실이거든요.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죠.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당하는 그러한 일들도 많이 있죠. 그렇지만 담대하래요. 왜냐하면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이기신 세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이기신 세상은 우리가 보고 있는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의 이 세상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창조의 세계에서의 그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기신 그 세상은 십자가로 이기신 영적인 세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돼야 되는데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하는 것 가지고 우리가 칼을 들고 총을 들고 살아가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이 영적인 전쟁을 승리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셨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승리를 완성하셨어요. 그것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런 거거든요. 세상에서 힘을 과시하고 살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른 사람으로도 충분합니다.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을 또 기록했어요. 요한이. 지나간 본문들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도 있는 그러한 세상과 지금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세상의 기준이 다르고요. 방향이 다릅니다. 시각이 다르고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힘을 과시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절대적인 어떤 내 능력을 드러내는 그것이 승리다라고 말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 매일같이 싸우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짓밟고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누군가의 상처를 주는 것을 자랑해야 될 겁니다. 그러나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루셨던 이 구원의 사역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십자가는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입니다. 그러나 멸망으로 가는 자들에게는 비난입니다. 당시의 십자가는요, 사형틀입니다. 최고의 죄를 지은 자들에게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시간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하는 사형틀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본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실패자예요. 사형수로 죽었기 때문에, 그것도 최악의 방법으로 사형을 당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실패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고 구원의 길을 여셨다. 그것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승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로마의 정복 아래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켰다, 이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신 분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관점으로 본다면 예수님은 패배자입니다. 낙오자고요, 실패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기셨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하나님과의 사귐이 이어진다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승리인 것이죠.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세상을 어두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어두움에 가장 필요한 것은 빛이죠. 그 빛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어둠을 비추는 빛이 되셨고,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는 실패자의 십자가를 당하셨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준과 가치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문 말씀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육 절, 칠 절, 팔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아멘. 여기에서 세상을 이기셨던 예수님의 무엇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셨는가에 대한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물이에요. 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는 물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많은 어떤 그런 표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떤 하나님의 선지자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그 선지자가 참 선지자인가를 증명하기 위한 방법으로 많이 사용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모세가 홍해를 가르는 거 물이잖아요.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사용하셨던 것이 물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증거로서 사용되는 도구인데요. 또 하나 이 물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인하여 드러났던 증거입니다. 세례를 받을 때에 우리가 물로서 세례를 받죠. 물은 씻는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의 죄를 씻는 거죠. 그리고 그 죄에 물들어있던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받는 세례는 죄 용서함을 받는 세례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 요한의 세례를 받으셨던 예수님은 요단강에 다 씻어, 씻어지고 벗어놓고 간 수많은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는 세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는 그 시작을 이 세례로, 물로서 시작하신 겁니다. 그리고 피가 등장했죠. 피가 어디에 등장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등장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다 흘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은 피예요. 그런데 그 피를 예수님이 대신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에 대한 값을 지불해 버리셨어요. 그러니까 물로서 시작했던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이 피로서 마무리가 된다는 거예요.
물과 피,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과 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물과 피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감동하시고 믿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물과 피, 성령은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졌던 인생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물과 피라고 하는 예수님의 사역과 더불어 성령을 동원하셔가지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것을 믿게 하시고 구원의 길을 걸어가게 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진정한 영적인 전쟁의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으로써 끝났다? 그게 아니잖아요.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고 부활의 확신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구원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서 그 모든 상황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신 거거든요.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라는 것은 참 쉽지 않은 도전이고 결단입니다. 근데 그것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믿게 하시고 구원에 참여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고 기적입니다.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힘의 원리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이 이야기했잖아요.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다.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물과 피로써 이루셨던 십자가의 사역, 구원의 길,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하는 그 모든 과정들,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요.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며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증오하고 죽이는 삶밖에 모르는 그러한 이 세상의 풍조 앞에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 가지고 서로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배경이 되어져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서로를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교회 공동체 그 운명은 지금 만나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있지만 어느 순간엔가 이들에게 순교라고 하는 이 엄청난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지만 그 상황 속에서 이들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다는 거예요.
순교의 자리가 그들에겐 두려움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을 기록해 놨습니다. 천천히 당시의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들에게 직면한 순교의 현장들, 조롱과 채찍과 결박과 옥에 갇히는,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는, 양과 염소의 가죽옷을 입히고 원형 경기장의 사자의 먹이가 되게 하는 그러한 궁핍과 환난과 학대가 있어도 이들에게 이 모든 상황들을 뛰어넘는 이 상황들, 이 세상을 이기는 한 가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로 구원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그래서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 구원의 확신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적인 논리로서의 힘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얼마나 위대하고 엄청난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젊은 날에 혈기로 살았던 그 시간들, 저는 정말 그 시간들이 참 부끄럽습니다. 다시 돌아가라고 한다면 반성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길 것 같아요. 이번 주에도 한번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목사님들이랑 같이 회의를 하고 식사를 하고 오는 길에 갑자기 오토바이 한 대가 옆으로 쑥 지나가면 막 욕을 하고 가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우리는 차선을 잘 지키면서 가고 있었는데 배달 오토바이인데 옆으로 지나가면서 막 욕을 하면서 지나가길래 우리가 뭐를 잘못했나? 근데 갑자기 제가 운전 안 했는데 옆에 계셨던 운전하시는 그 목사님이 속도를 내더니 그 오토바이 앞으로 그냥 갖다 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토바이도 섰어요. 그러니까 막 이 갑자기 싸울 수밖에 없는 언성이 높아지는 그러한 순간이 됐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문을 열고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오토바이 기사가 미안하다고 도망가더라고요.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리고서 차를 타고 오면서 역시 세상은 힘의 원리야. 상대방이 딱 보고 아, 이건 상대가 안 되겠구나 하니까 미안하다고 가잖아. 정말 역시 세상은 힘의 원리인 것 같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내려서 그분에게 화를 내고 싸우려고 하는 의도는 아니었거든요. 정리를 해야 되니까 그런 거였어요. 근데 젊은 날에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했거든요. 내 앞을 가로막으면 화가 났고요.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방해하거나 걸림이 되면 다 밀치고 갔고요. 그러면서 이 모든 상황들을 내 뜻대로 내 원대로 하고 나가는 것을 자랑했고 그리고 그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뒤돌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 우리가 내세워야 될 것은 힘의 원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 내 믿음은 온전한가, 내 믿음은 견고한가, 내가 그 믿음에 흔들림이 없는가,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이 또 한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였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이고요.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고요. 그 증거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 현장에 오늘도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전부가 되셔서 우리의 살아가는 날들을 빛나게 하실 것이고 응원하실 것이고 힘을 주셔서 그 모든 걸음을 온전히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현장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믿음의 길이 헛되지 않도록 오늘도 열심을 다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